안녕하세요, 씨엔티입니다. 저는 얼마 전에 당근마켓에서 중고 에어팟 프로를 구매했습니다. 최대한 깔끔한 걸로 고르고 골랐는데요. 그래도 가운데 철가루 때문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었어요. 그래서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붙이기로 했죠. 먼저 젖은 티슈를 사용해서 골고루 닦아줍니다. 구석구석 깨끗이. 그 다음에 마른 티슈를 이용해서 물기를 닦아줍니다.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. 왜냐면은 하나밖에 안 시켰거든요. 잘못 자르면 또 배송비까지. 영상으로는 짧게 했지만 수전증 때문인지 겨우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래도 한번 하니까 금방 감이 생겨서 그래도 일단 스크래치 난 부분이 가려지니까 훨씬 더 마음이 놓이네요. 이거는 이만 얼만가? 때가 덜 타는 쪽으로. 어, 그래도 C타입 구멍이 아주 어, 깔끔하고 완벽하게 잘 붙어 있고요. 스위치 부분들도 잘 눌리네요.
스티커와 케이스를 씌우고 나니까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. 스크래치들이 가려지고 새 거를 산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. 어차피 새 거도 좀만 쓰면 금방 중고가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도 스크래치가 많이 났다 그러면은 스티커 붙이고 케이스 씌우고 기분 전환하세요. 그러면 저는 이만.